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최근 인천시가 자원순환센터 후보 지역으로 발표되면서 이 지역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데요. 이에 인천시는 전문가 토론회를 개최해 소각시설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해소시킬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박상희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.
인천시에서는 친환경 자연순환센터 건립을 위한 전문가 토론이 열렸습니다. 지난 팔 일 인천디지털센터 일 층에서 임영욱 연세대 환경공해연구소 부소장 등 전문가와 관계자들이 참석해 인천시 자연순환 건립계획 수립에 대한 의견을 공유했습니다. 최근 자연순환센터 후보 지역이 인천시로 발표되면서 불안해하는 시민들을 위해 좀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정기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한 것입니다. 이날 토론회에서는 입지 갈등의 해결 방안으로 대화협의체를 구성하고 소각시설에 대한 지역민들의 부정적인 이미지도 해소할 수 있도록 더욱 정확하고 체계적인 자료를 제시할 것도 약속했습니다. 신일섭 자연순환시설 건립추진단장은 토론회에서 나온 의견들을 수렴해 인천시에 적용할 수 있도록 방안을 강구하고 오염물질 배출 제로화를 목표로 인천시 자연순환 건립계획을 수립하도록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상희였습니다.